전북 지역 민선 팔 기 자치단체장 가운데 다수의 시장 군수가 피고발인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열네 개 시군 단체장 가운데 여섯 명이 경찰의 내사나 수사 대상에 올라 있습니다. 이학수 정읍시장의 시정개혁 방향에 공직사회는 물론 시민사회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인사 방침과 관련해 청탁할 경우 오히려 인사에 불이익을 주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심덕섭 고창군수가 차별화된 고창형 지방소멸 대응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을대교 인근의 에너지와 관광산업을 육성해 일자리도 창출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입당원서를 빼낸 의혹을 받는 전북도 전 간부 공무원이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의 민선 팔 기 자치단체장 가운데 다수의 시장 군수가 피고발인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북경찰에 따르면 전북 지역 열네 개 시군 자치단체장 가운데 여섯 명이 경찰의 내사나 수사 대상에 올라 있습니다. 최경식 남원시장과 강임준 군산시장, 정헌율 익산시장, 심덕섭 고창군수와 최훈식 장수군수, 우범기 전주시장 등입니다. 최경식 남원시장은 최근 허위 학력을 기재했다는 의혹으로 고발당했습니다. 정헌율 익산시장과 심덕섭 고창군수, 최훈식 장수군수는 선거 기간에 상대 후보에게 고발당했습니다. 심 고창군수는 출판기념회에서 부정한 선거운동을 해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거석 전북도 교육감은 교수 폭행 의혹을 부인했다가 허위사실 유포로 상대 후보에게 고발당했습니다.
민선 팔 기 정읍시정이 출범한 가운데 이학수 호의 시정개혁 방향에 공직사회는 물론 시민사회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엘지헬로비전 전북방송이 이 시장의 각오와 계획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학수 정읍시장이 취임 뒤 제일 먼저 밝힌 쇄신하는 인사입니다. 자신에게 인사를 청탁하면 그 직원에게 불이익을 주겠다는 것.
뭐 누구를 어느 자리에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분이 인사청탁이 들어오면 제가 다 배제를 했습니다.
또 하나의 원칙은 읍면동사무소로 나가지 않은 채 본청에서 근무 중인 육 급에서 오 급 공무원을 대상으로 순환보직 인사를 단행하겠다는 겁니다.
직원들은 한 부서에서 사 년 이상 근무할 수 없고 근무 성적 평정 공개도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퇴임 전 공로연수에 들어가는 고위직의 빈자리를 최소화하기 위해 후임자가 정해지지 않으면 수락하지 않겠다는 뜻도 분명히 했습니다. 현재 십칠 퍼센트 수준인 오 급 사무관 이상 여성 공무원 비율은 높이고 기피부서와 소수 직렬을 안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아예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사람들로 공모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주요 부서에 대한 인사 드래프트제를 좀 한번 시범적으로 해보려고 그래요.
정읍시에서 발주하는 사업 계약에 대해선 특정 업자가 특혜를 누리지 않도록 공평 무사하게 처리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가장 낮은 수준의 평가를 받은 정읍시 청렴도는 최고 수준까지 끌어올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민들과 약속했던 공약 촘촘하게 열심히 잘 지-, 지킬 거고요. 또 초심 잃지 않고 임기 내내 시민만 바라보고 시정 펼치겠다는 약속도 드리겠습니다.
행정조직 쇄신에 대한 이 시장의 확고한 의지가 지켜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 민선 팔 기 이학수 시장의 운영 방향을 엿볼 수 있는 헬로 이슈토크 정읍시장 편은 칠 일 밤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방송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심덕섭 고창군수가 지역경제 활성화 정책으로 차별화된 고창형 지방소멸 대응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심덕섭 군수는 칠 일 민선 팔 기 첫 기자간담회를 열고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해 청년 창업을 지원하고 대학 내 한옥학과 활성화 등을 통한 인구 유입 정책안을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심 군수는 또 노을대교 인근의 에너지와 관광산업을 육성해 기업 유치 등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늘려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을대교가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그쪽 서해안 지역하고 그다음에 내륙 쪽까지 연결되는 부분에 두, 두 개의 큰 산업을 좀 만들어낼 거거든요. 하나는 그 에너지 산업하고 또 하나는 관광산업, 요 두 가지인데 어, 청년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연스럽게 일자리가 좀 그 생길 거라는 측면이 있고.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 입당 원서를 빼낸 의혹을 받는 전북도 전 간부 공무원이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는 A씨를 소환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사월 경찰의 전북자원봉사센터 압수수색 과정에서 발견된 민주당 입당원서 사본 만여 장을 관리한 핵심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당사자 동의 없이 받은 입당원서를 엑셀 파일로 정리한 뒤 권리당원화를 위한 명부까지 만들었다가 경찰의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무인 카메라에 포착된 에스케이엠 이일이일. 최근 부산 해운대구의 한 공원에서 발견된 붉은 여우입니다. 에스케이엠은 시설에서 태어난 한국의 수컷이라는 뜻을, 이일이일은 이십일 년에 스물한 번째로 태어난 것을 의미하는데요. 멸종위기 일 급 야생동물로 환경부와 국립공원공단이 지난 겨울 소백산에 방사한 여우입니다. 모계단 위치 추적 장치로 이동 경로를 파악해보니 최초 방사지인 영주 소백산 일원에서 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부산까지 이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먹이를 찾아 장거리를 이동하는 습성은 여우가 가진 생태적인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발견된 여우는 새끼가 없는 수컷으로 생태적 특성과 먹이 탐색 그리고 호기심 등으로 강원도 동해시를 거쳐 부산까지 이동했다고 합니다. 여우 복원 사업을 진행 중인 환경부는 이천십이 년 첫 도입과 방사를 시작했는데요. 현재까지 야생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우는 모두 칠십사 마리로 추정됩니다. 사람을 공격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혹시라도 여우를 마주쳤을 때 조용히 자리를 벗어나는 것이 좋고 소리를 지르거나 먹이를 주는 행동은 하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전주을과 남원임실 순창지역위원장 선출 방식을 각각 논의하기로 결정했는데요. 민주당 조직강화특별위원회는 최근 현역 국회의원들이 맡고 있는 지역위원회 위원장 재신임을 승인했습니다. 다음 회의에선 나머지 예순다섯 개 지역위원장 후보들 선출 방식을 논의하는데 남원과 임실 그리고 순창 등 예순두 개 지역위원회는 십일 일까지 면접을 진행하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민주당 조강특위는 면접을 진행하는 지역위원회에 대해선 서류 심사와 현장 검증단의 실사 내용을 종합해 경선 후보를 압축할 예정인데요. 남임순의 경우 일, 이인의 후보가 컷오프되면 나머지 이, 삼 인 경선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전주을과 광주 서구을 그리고 안성 등 현역 국회의원이 지역위원장 후보로 공모한 지역은 별건으로 분류해 추후 논의하기로 합의했는데요. 이들 지역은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사실상 지역구를 갖는 것을 의미하는 만큼 아무래도 신중하게 다룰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향후 전략공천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단수 추천 대신 전국 일괄 경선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자, 특히 전북 등 호남 지역은 전략공천이나 단수 후보 추천이 의미가 없는 지역으로 불필요한 낙하산 논란을 피하고 경선으로 위원장을 뽑아야 한다는 게 당 안팎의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전북도는 일조 이천이백십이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김관영 도지사는 칠 일 브리핑을 통해 민생경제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민선 팔 기 첫 예산을 편성했다고 말했습니다. 도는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에 삼천육백구십육억 원을 투입하고 산업경제와 일자리 분야에 사백육억 원을 지원합니다. 금융산업 발전 전략과 새만금 관광벨트 구축 등 공약사업 이행을 위한 용역에도 예산이 반영됩니다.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도민 안전 교육 협력, 그리고 새만금과 지방 소멸 대응 등 분야별로 가장 시급하고 꼭 필요한 민생 경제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정성주 김제시장이 지역 내에서 전지훈련 중인 하키 주니어 국가대표 후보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정 시장은 칠 일 국제하키 전용 구장과 시민운동장에서 훈련 중인 선수들을 만나 감사와 격려의 뜻을 전했습니다. 하키 주니어 국가대표 후보 선수와 지도자 등 오십여 명은 오는 십 일까지 십칠 일 동안 훈련을 갖습니다.
우수한 엘리트 선수들이 우리 지역 전지훈련으로 많은 성과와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김제시에서 최대한 편의를 제공할 것이며, 또 김제시가 각종 스포츠 전지훈련의 최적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원시는 이달 말까지 예정했던 농기계 임대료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연말까지 연장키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한 이 정책을 진행하면서 농민들이 오억 사천여만 원의 감면 혜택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감면 혜택 대상은 남원에 거주하는 농민과 남원 지역에 논밭이 있는 농민까지 가능합니다.
일손 부족과 물가 상승으로 인해 경영난을 겪는 농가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많은 농가가 농기계 임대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꼼꼼히 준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